자, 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행정쟁송법을 강의하고 있는 윤성봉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삼십삼 회 공인노무사 시험에서 생동차생으로 행정쟁송법을 초고득점하신 합격생 박여주 노무사님을 모시고 우리 행정쟁송법 공부 방법 등에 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먼저 어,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삼 회 공인노무사에 합격한 박여주라고 합니다. 저는 스물일곱 살이고요. 행정학과를 졸업했고 대학 입학이 조금 늦었기 때문에 사 학년 이 학기 시작할 때쯤, 그러니까 이십삼 년 칠월 달에 수험에 진입해서 수험 기간은 총 일 년 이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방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전 과목 인강으로 수강했습니다. 그리고 행쟁은 칠십사 점 일삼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네. 네, 그 생동차로 합격을 하셨는데, 어, 생동차 합격을 목표로 지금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이 꽤 많은데요.
네.
가장 큰 고민은 아마도 일 차와 이 차를 어떻게 병행을 해야 될까? 그 뭐 방법 혹은 스케줄, 일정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일, 이 차 병행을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십삼 년 칠월 달에 처음 진입했을 때 일단 민법 기본 강의를 수강했었어요. 민법 기본 강의가 팔월 중순 때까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팔월 중순에 민법을 종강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차 정규 커리가 구월 달에 개강을 하거든요. 그때까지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이 남아서 가장 어렵다던 행쟁 연기를, 작년 연기를 맛보기로 한번 돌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후에는 사 학년 이 학기 병행을 했기 때문에 일 차를 하는 것은 거의 시간상 불가능했었어요. 그래서 구월부터는 십이월까지 이 차 정규 커리를 쭉 타고 일 차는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월 달에 민법 기본서를 혼자 천천히 보기 시작했고 이월이 되어서야 노동법 오엑스 문제지를 풀며 객관식 문제는 이렇게 출제되는구나 감을 잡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삼월 달부터는 비율로 말씀드리자면 일 차는 삼, 이 차는 칠 정도의 비율로 공부를 했고 사월 달에 오 대 오 정도, 그리고 오월 달에서야 육 대 사 정도로 공부를 하다가 일 차 직전 삼 주 전부터만 이 차를 중단하고 일 차에 올인했습니다.
음.
저는 생동차 합격이 가능하려면 이 차를 최대한 끝까지 끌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비율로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그 당시에 제 공부 시간이 하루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이 정도였기 때문에 일 차에 투입했던 시간이 결코 적은 시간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열세 시간에서 열네 시간.
네.
아, 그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생동차생들은 아무래도 공부 시간이 짧다 보니까 네. 공부 시간에 대한 관리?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 공부 시간 관리 방법은 어떻게 되셨는지, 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고정적인 하루 스케줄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어요.
음,
열풍타를 통해서 제가 공부를 몇 시간을 했는지 측정을 하긴 했지만 그거는 그냥 단순히 아, 과거에 나는 이 정도로 열심히 살았구나를 스스로 뿌듯함을 느끼는 그런 용도로 사용했을 뿐이고, 저는 공부 시간보다는 하루 해야 하는 분량에 초점을 맞췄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는 사 주 단위의 계획을 자주 짜, 짰었어요. 사 주 단위의 계획을 짜고 이것을 주 단위로 나눈 뒤에 매주 일요일에 그 주 단위 계획을 참고하여 하루하루 분량을 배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루 분량이 끝나면 그날 그 하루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어떤 날에는 새벽 네 시에 퇴근하는 날도 있었고, 어떤 날에는 새벽 다섯 시에 스터디 카페에 가는 날도 있었고, 그리고 낮에 해가 중천에 떠 있었을 때 잠에 드는 적도 많았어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사주 계획을 수립을 해 두었기 때문에 거시적인 틀 안에서 아, 내가 하루하루 잘 살아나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느껴지니까 고정적인 패턴이 없어서 불안하다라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하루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반드시 달성한다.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 네.
네.
어, 그래도 우리 수험생들이 새벽 네 시까지 공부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그거는 우리 박여주 노무사님이니까 가능하셨던 것 같고, 어, 어, 건강관리도 잘해야 된다.
네. 음.
네, 덧붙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지방에서 온첨으로 강의를 수강하셨다고 했잖아요. 아까, 어, 여기 들어오시면서 이 지금 학원 스튜디오인데 학원 처음으로 와봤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혹시 실강을 안 들으면서 좀 불안감 이런 거 없었나요? 온첨 강의를 잘 활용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활용 팁 이런 게 있었을까요?
음, 저는 원래 성격이 좀 급한 편이라 제가 모든 유튜브 영상이나 드라마 같은 것들도 다 이 배속으로 듣거든요.
어.
그래서 <laughs> 네, 강의도 이 배속으로 수강을 했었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실강을 일 배속으로 들으시는 분들이 조금 신기해요. 어떻게 그거를 집중할 수 있는지가 조금 대단하다고 느껴져서, 제가 들었던 노동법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일단 궁금한 게 생겨도 넘어가라. 지금 이 회독에서 궁금한 게 생겨도 나중에는 이해가 되겠지. 나중에 다음 회독에서는 그때는 납득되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넘기라는 말씀을 자주 해주셔서 일단 넘기고 그 말을 좀 깊이 새겼던 것 같아요. 저는 강의를 빠르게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강의를 두 번씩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연기 같은 경우에는 커리가 노동, 행쟁, 인사, 경조 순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미 노동이 끝나고 행쟁이 진행되고 있던 와중에 이미 수강했던 노동을 한 번 더 빠르게 재수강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확실히 처음 들었을 때 들리지 않았던 문장들도 들리고 제가 처음 들었을 때 궁금했던 점도 강의를 통해서 자연히 해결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온천반 배수가 아까워서 다시 들었거든요. <laughs> 이 배수를 제공해주는데 안 듣는 게 좀 아까워서 한 번 더 듣자라는 마음으로 들었다가 어? 이거 괜찮은 것 같다 해서 거의 모든 커리를 일 차 제외하고 두 번씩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제 강의 이 배속으로 들을 때 들을 만한 발음 안 깨졌나요?
네.
괜찮았나요?
제가 원래 다 빠르게 들어서 그런지 저는 <laughs> 네, 저는 괜찮았어요.
네. 거예요.
선생님 발음 너무 좋으시죠?
어.
<laughs> 네.
<laughs> 이거 뭐 엎드려서 거의 절박이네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어, 생동차생들이 일 기, 이 기, 삼 기로 가면서 모의고사를 보잖아요.
네.
일 기 때는 뭐 많이는 안 보지만 이 기, 삼 기는 주로 모의고사를 봐요. 그래서 모의고사 보다가 점수가 안 나오니까 좌절하고 포기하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
생동차로 지금 행쟁 고득점 합격을 하셨는데 일, 이, 삼 기 모의고사 어느 정도 완성을 했는지, 점수는 어느 정도 됐는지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저는 음, 전 과목의 모의고사를 한 번도 시간 내에 완벽하게 작성해본 적이 없어요.
네.
저는 유일하게 딱 시험장에서 완벽하게 제출을 했었는데요.
음.
완벽한 답안을 제출해본 적은 없지만 일 차 직전에 이 회 모의고사를 제외하고는 모든 모의고사를 빠짐없이 제출을 하긴 했었거든요.
어.
대신에 시간이 초과하였다면 따로 초과한 시간을 메모를 해두었었고, 그리고 일 기랑 이 기 때는 심지어 오픈북도 했던 적도 잦았어요. 그것도 다 체크를 해두어서 제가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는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오픈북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점수나 등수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최근에 생동 생활을 했기 때문에 확신할 수 있는 건 생동차생이 일 기 때 완벽한 답안을 쓰는 건 불가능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 본인의 부족함을 스스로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답안을 완성해서 일단 제출해 내었다는 것에 의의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대신 자기 첨삭을 꼼꼼하게 하고 첨삭자분들이 남겨주신 코멘트를 참고해서 보완하고 수정하는 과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영 기부터 삼 기까지 기수별로, 어, 공부 어떻게 하셨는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영기 때는 우선 법학 베이스가 아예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처음 행정쟁송법을 접했을 때는 아, 한국어로 외계어를 말하면 이런 느낌일까 싶었어요. 그 정도로 정말 이해가 하나도 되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성봉쌤이 강의 중에 말씀해주시는 예시 같은 것들 아이패드에 전부 다 빼곡하게 옮겨 적었었어요. 그걸 옮겨 적고 칠판 판서들까지 전부 다 빠짐없이 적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강의가 끝난 후에는 제가 필기했던 것들을 보면서 아, 성봉쌤께서 아, 이런 흐름으로 개념을 설명해 주셨구나 복기하고 최대한 이해하려는 시간을 가져갔습니다. 심지어 저는 영기 때는 학기 병행 기간 중이어서 암기를 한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했어요. 그럴 시간 자체도 나지 않았고 심지어는 선생님께서 주신 복습 자료도 활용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아도 영기 때는 많이 읽고 이해하고 선생님께서 따주시는 두 문자가 입에 붙도록 만드는 것, 이 세 가지만 해도 성공한 연기라고 생각합니다.
일 기 때도 마찬가지로 영기 때랑 마찬가지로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강의 필기를 모조리 받아 적고 복기를 했던 시간을 가졌는데요. 일 기 때는 서른다섯 개의 기초 사례 과제로 수업이 진행돼요. 일 기 때는 아, 이 서른다섯 개의 기초 사례 과제를 마스터해야지 라는 마음가짐으로 살았습니다. 네. 사례 과제를 스스로 쟁점, 목차, 키워드를 잡아서 암기를 했어요. 그리고는 노무사의 길을 걷는 사람들, 카페를 통해서 통화 스터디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랑 하루 두세 개 정도의 분량을 정해서 서로 외운 부분을 체크해주는 통화 스터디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미 수업을 통해서 아, 이런 흐름이구나를 파악해서 이해가 되었으니 그냥 그 사례과제의 문장을 그냥 통째로 암기하려고 최대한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사례과제를 완벽하게 내 머릿속에 넣겠다라는 생각으로 일기를 보냈어요. 일 기 때 어느 정도 사례과제를 암기해두어야 이 기랑 삼 기 때 암기로부터의 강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기 때 사례과제만큼은 마스터하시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일 기 때 사례과제를 암기를 해둔 덕분에 이 기 때부터는 암기에 대한 강박이 크게 없었어요. 이 기 때는 매 모의고사 시기마다 그 범위에 해당, 해당하는 사례집을 충실하게 공부를 했고 모든 문제를 볼 때마다 쟁점, 목차, 조문, 일반론, 결론 내리는 연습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사례집에 있는 문제 부분에는 필기를 하나도 해두지 않았는데요. 나중에 다시 또 저는 쟁점 잡기 연습을 할 테니까 그 부분에 필기를 해두면 나중에 힌트가 될 것 같았거든요.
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때 쟁점 잡는 연습을 많이 해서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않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삼 기도 이 기랑 비슷합니다. 근데 다만 삼 기에는 그 주 모의고사에 해당하는 범위의 사례집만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서브노트와 기본서도 모두 회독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삼 기 중반부터는 암기를 위해 투입한 시간도 있었어요. 근데 이때 당시 삼 기 때까지 이미 충분히 이해를 위해서 회독을 돌려놓았으니 어느 정도의 암기는 자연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주로 암기했던 것들은 중요 쟁점의 목차 같은 것들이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처분사유의 추가 변경은 의여 범시효 이렇게 외웠어요. 처추변 의여 범시효. 뭐 처분사유의 추가 변경, 의, 허용 여부, 범위, 가능 시점, 효과 이런 것들을 답안지에 무조건 써내려야 한다 하면서 기계적으로 발사하기 위해서 외웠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그럼 삼 기 끝나고 이제 시험 전까지 어떻게 공부를 하셨을까요?
네. 삼 기 이후에는 시험 전날 제가 공부했던 과목들을 일 회독하기 위해서 회독수를 늘려갔어요. 오 일에 전과목 일 회독을 가능할 만큼 공부를 하고 삼 일에 일 회독, 이 일에 일 회독, 이 일에 일 회독 이걸 반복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례집을 중심으로 문제를 보면서 쟁점, 목차, 조문, 일반론, 두 문자를 기계적으로 떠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리고 문제를 넘겨서 답안을 보면서 디테일을 다 잡았어요. 그 이후에는 사례집을 통해서 다 잡지 못했던 디테일들을 기본서와 서브노트를 통해서 쏙쏙 빼먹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미 사례집을 통해서 암기하고 있던 부분들이 충분히 많았기 때문에 그냥 아, 이거 내가 아는 부분이네?
음.
아, 이것도 아는 부분이네? 하면서 빠르게 넘기다 보니 즐겁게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어, 그러면은 사례집, 그리고 기본서, 서브노트, 제 교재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 그 수강생 분들이 단권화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네. 네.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서 시험 전날 일회, 일회독을 해야 될까? 단권화는 어떤 식으로 하셨는지 네, 소개 좀 부탁할게요.
저는 행정은 단권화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다른 과목에 비해서 양이 적은 과목이기도 하니까 사례집 서브노트랑 기본서를 모두 보았습니다. 근데 다른 과목에 비해서 양이 적었다는 거지 결코 성봉쌤의 교재가 양이 적다는 말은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부디 자료 공유 스터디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성봉쌤의 기본서랑 사례집 학습하기에도 벅차긴 하거든요. 그것만 하시더라도 이미 출제되는 문제들은 전부 다 방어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성봉쌤 자료 충실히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실제 이번 시험장에서 고득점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성봉쌤의 기본서를 학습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행정소송에서 이행소송의 성격을 갖는 소송은 당사자 소송에 해당한다 라는 문장이 기본서 초입 부분에만 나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이 내용을 제가 이번 시험장에서 적었었거든요.
음.
아마 그게 교수님들께 좋은 인상을 남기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생동차생인데, 어, 행정쟁송법을 굉장히 깊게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사례집, 기본서, 서브노트 전부 다, 어, 깊이 이해를 하고 해독도 많이 하고. 자, 그러면 이게 뭐 이해를 기반으로 하지만 결국은 또 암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혹시 본인만의 무슨 암기 비법 이런 게 있었을까요?
음, 저는 삼 기 전까지는 암기를 하려고 그게 그렇게 크게 강박을 갖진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레 암기되는 부분들이 가장 컸었고, 탄탄한 이해가 밑바탕 깔려 있어야 깊이 있는 답안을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영기와 일기 때 괜히 불안한 마음에 무지성 암기하시는 것은 지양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암기를 하기 위해서 활용했던 팁은 안키라는 어플을 활용했던 거였는데요. 이게 기억의 망각곡선을 활용해서 플래시카드를 띄워주는 어플이라고 해요.
음.
핸드폰으로도 가볍게 볼 수 있으니까 그냥 산책하면서 보거나 밥 먹으면서 보거나 혹은 불을 다 끄고 자기 직전에 아, 오늘 내가 두 문자 외운 게 뭐였지? 하면서 보거나 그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가볍게 볼 수 있었던 어플이라 이번 시험장에서도 저는 딱 쟁점을 잡고 그 안키의 화면이 머릿속에 떠올랐었거든요. 그래서 네, 수험 전반에 걸쳐서 도움이 됐기 때문에 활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네. 우리 수험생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네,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번 삼십삼 회 노동법 시험에서 사실 정말 큰 실수를 했었는데요. 음, 노동법 이번에 노조법 문제에서 이번 문제로 팔십일 조 일 항 사 호 소정의 부당노동행위는 적지 말라라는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시험장에서 뭐에 쓰인 건지 팔십일 조 일 항 사 호의 번호를 막 적어 내린 거예요. 근데 적다가 포섭 부분에서 아, 아무리 생각해도 요 판례는 여기에 해당하는 게 아닌데? 라고 문제를 다시 읽어보니까 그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차 했어요. 제가 한 다섯 페이지 정도를 썼었는데 그걸 다 X 표시를 하고 문제 번호를 다시 적었던 기억까지만 나요. 그 이후에는 시간이 이십오 분 남아있었고 제가 써야 하는 문제는 오십 점이 남아있었습니다. 어떻게 시험을 끝냈는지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점심시간이었는데 그냥 빵을 하나 들고 운동장에 나가서 아, 나 이번 시험 포기해야 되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 생각만 하면서 기본서도 보지 않고 그렇게 일 일차가 허망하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이번 시험은 포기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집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그때 성봉쌤으로부터 문자를 한 통 받았어요. <laughs> 네. 선생님께서 시험 전날 일 회독을 할 수 있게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시는데요. 그런 문자를 보고 보면서 집으로 가다가 아, 선생님께서도 시험 당사자가 아니신데 내 시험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최선을 다해주시는구나. 근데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부끄러워서 안 되겠다 라는 마음이 들어서 집에 가서 책상에 앉아서 결국 전날의 경조랑 행쟁 일 회독을 끝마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에 응할 수 있었고 감사하게도 경조랑 행쟁 두 과목 다 좋은 점수를 받아서 이 자리에 앉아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은 꼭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셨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험생활을 하시다 보면 지나간 과정들에 아쉬움이 남아서 연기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혹은 지금부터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드실 때마다 일기 때까지도 저도 정말 행쟁 정말 못했거든요. 정말 못했고 심지어 첫날에 두 과목의 시험을 둘 다 말아먹었는데도 합격한 저를 떠올리셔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어요. 잘난 것이 하나도 없는 저도 마침내 해내었으니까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도 마지막까지 최선만 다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말 한마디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생동차 행정쟁송법 고득점 합격하신 박여주 노무사님과의 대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